외국인 근로자 한 명 잘못 뽑으면 얼마나 손해일까요? 최소 1,000만 원입니다. 저는 외국인 전문 직업 소개소를 3년 동안 운영하면서 수백 건의 실패 사례를 봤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가장 황당하게 실패한 4가지 사례를 공개합니다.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은 같은 실수 안 하실 겁니다. 저는 지난 3년간 200명 이상의 외국인 근로자를 한국 기업에 연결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성공 사례도 많지만 솔직히 실패 사례도 정말 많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4가지는 제가 직접 겪었거나 제 고객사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여러분이 외국인을 고용하려는 사장님이시든 이미 고용 중이시든 꼭 끝까지 보시길 권합니다. 4위. 대충 쓴 근로계약서. 대전의 한 업체에서 캄보디아 근로자 3명을 고용했어요. 바쁘다는 이유로 근로계약서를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양식으로 대충 작성했습니다. 근무시간, 급여, 휴일만 적고 세부 조항은 건너뛰었죠. 3개월 후 문제가 터졌습니다. 근로자 한 명이 야간 작업 중 손가락을 다쳤는데 계약서에 야간 근무 없다고 되어 있다며 산재 신청과 함께 회사를 고소했습니다. 실제로 계약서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라고만 적혀 있었고 연장 근로나 야간 근무에 대한 조항이 없었던 거예요. 결국 노동청 조사까지 받고 근로자에게 보상금 지급, 그리고 과태료까지 총 손해액은 약 1,500만 원입니다. 근로계약서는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작성하세요. 특히 근무시간, 연장 근로, 휴일 해고 조건은 명확하게 적어야 합니다. 3위. 숙소 기준 무시. 이것도 정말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원의 한 중소기업 사장님이 공장 근처 원룸 하나를 빌려서 외국인 근로자 4명을 살게 했어요. 면적은 약 15평. 매트리스 4개 놓고 부엌 하나, 화장실 하나. 급하게 구한 방이라 좀 작았지만 후라이팬에 그릇에 숟가락까지 준비해 주시면서 사장님 입장에서는 나도 신입 때 이렇게 살았는데 뭐 라고 하셨죠. 그런데 1개월 후 근로자 한 명이 고용노동부에 신고했습니다. 현재 외국인 근로자 숙소 기준은 이렇습니다. 1인당 최소 16.5제곱미터, 약 5평입니다. 침실과 생활 공간이 분리되어야 하고 환기, 채광, 난방시설이 적절해야 합니다. 15평에 4명이면 1인당 3.75평밖에 안 됩니다. 명백한 기준 위반이죠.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동청 과태료 500만 원, 숙소 개선 명령으로 추가 원룸 계약해서 월 50만 원 곱하기 12개월은 600만 원. 자금 사정이 어려워진 대표는 급여 지급을 2달 못했고 사정을 해봤지만 남은 3명은 노동부에 신고하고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총 손해액은 1,100만 원의 인력 손실까지 더해졌죠. 숙소는 반드시 법적 기준을 지켜야 합니다. 외국인들이 더 잘 알아요. 2위. 4대 보험 신고를 안 했을 때. 이건 정말 위험한 겁니다. 아산의 한 식품 가공업체에서 베트남 근로자 10명을 고용했는데 보험료 아끼려고 4대 보험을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근로자들도 세금 안 떼니까 월급 더 많이 받는다며 좋아했죠. 그런데 3개월 후 근로자 한 명이 작업 중 허리를 다쳤습니다. 산재보험이 없으니 치료비를 회사가 전액 부담해야 했어요. 수술비, 입원비, 재활치료비 합쳐서 800만 원이 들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일로 노동청 조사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4대 보험 미가입 적발 시 과태료는 근로자 한 명당 500만 원입니다. 10명이니까 5천만 원이죠. 밀린 보험료 소급 납부 1년치 약 3천만 원이 추가됩니다. 총 손해액은 약 8,800만 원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이 일로 다른 근로자들도 불안해져서 5명이 더 퇴사했다는 겁니다. 이 사장님은 결국 회사를 정리했습니다. 4대 보험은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1위. 의사소통 문제 방치. 이게 1위인 이유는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치명적이기 때문입니다. 서산의 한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필리핀 근로자를 채용했어요. 면접 때는 통역사가 있었고 한국어 조금 할 수 있다고 해서 뽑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출근하니 한국어가 거의 안 됐어요. 현장 관리자가 이 부품은 빨간색 상자에 담아 하면 파란색 상자에 담는 식이었죠. 처음엔 적응하겠지 하고 넘어갔는데 3개월이 지나도 똑같았습니다. 결정적인 사고가 일어났어요. 관리자가 이 기계는 손대지 마 하고 명확히 지시했는데 근로자가 못 알아듣고 조작하다가 기계가 고장났습니다. 수리비가 1,200만 원 나왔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계 고장으로 생산 라인이 3일 멈췄다는 겁니다. 총 손해액은 수리비 1,200만 원에 생산 손실 약 5천만 원을 더해서 6,200만 원입니다.
이 회사는 이 일로 납품 계약까지 취소당했습니다. 외국인 고용 시 가장 중요한 건 의사소통입니다. 채용 전 한국어 능력을 정확히 평가하세요. 입사 후 최소 3개월은 언어 교육을 시키세요. 중요한 지시는 그림이나 영상으로 보여주세요. 같은 나라 선배 근로자를 멘토로 배치하세요. 의사소통이 안 되면 모든 게 위험해집니다. 이 네 가지만 피해도 외국인 고용 성공 확률이 크게 올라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외국인 고용 성공 사례 탑3를 다뤄보겠습니다. 실패를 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공하는 방법도 알아야 하니까요. 저는 외국인 전문 직업 소개소 ALL J 맨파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